식당은 오늘도 분주했습니다. 정신없는 아들 부부의 모습에 아버지는 조용히 앞치마를 두르고 홀을 오갔습니다. 80 가까운 나이. 귀에는 작은 보청기가 끼워져 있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주문을 몇 번씩 되묻는 아버지에게 손님들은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아, 진짜 됐어요. 그냥 나갈게요. 귀머거리야 뭐야?
주문도 제대로 못 받아.
시무룩한 얼굴로 아버지는 다른 테이블로 향했습니다. 조용히 있던 한 손님이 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제가 말이 좀 빠르죠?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려 볼게요.
그리고 그 손님은 아버지의 귀에 끼워진 보청기를 한눈에 알아보았죠. 말을 더 또박또박 더 천천히 건넸습니다. 아버지는 살짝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식사를 마친 손님은 조용히 나가며 계산대 옆에 쪽지 하나를 남겼습니다.
어르신 덕분에 오늘 아버지와 즐거운 시간 가졌습니다. 따뜻한 하루 되세요.
쪽지를 보고 아버지와 아들은 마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당신의 사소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손님의 따뜻한 배려가 마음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